아까 한번 인사를 했는데 아까 김재호 후보하고 추승호, 박나경 후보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분당 판교 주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제가 오늘 아직도 바깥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이 시간을 보내는 거 보면서 참 강원도 그 평창이라는 시골에서 평범한 그 가정에 태어난 저 이광재가 참 여러분에게 각별한 많은 신세를 지고 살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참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분당갑에 온다고 하니까 왜 그렇게 정치를 어렵게 하냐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금배지를 쉽게 사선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스스로 여의도 국회의원 생활이 즐겁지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이 가슴 아픈 시간들이 흘러갔습니다. 나는 정치를 도대체 왜 하는가? 나는 무슨 사명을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되는가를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저는 당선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제안을 받았는데 그걸 제가 거절하고 정말 어렵게 어렵게 분당 여러분 주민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광재! 이광재! 이광재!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바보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의 길을 걸어왔듯이 뚜벅뚜벅 바보 이광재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저는 분당 판교를 대한민국의 미래 일 번지로 만들 것입니다. 혁신경제 일 번지로 만들 것입니다. 나아가서 정치 일 번지로 만들기 위해서 이곳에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도시를 국민의 행복한 삶의 터전이 있는 곳으로 만들겠습니다. 정치인들에게는 교과서가 될 수 있는 모델 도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의 목표는 국민의 삶이고 국민의 행복한 것이 정치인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분당에서 반드시 실현해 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십 대 노무현 국회의원의 보좌관으로 노무현을 만났습니다. 스물세 살에 보좌관 생활을 했습니다. 부산에서 떨어진 노무현 국회의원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영남과 호남이 하나 되는 그날을 위해서 저는 노무현 대통령 만들기에 성공했고, 그래서 청와대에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십 대에는 최연소 강원도 도지사가 됐습니다. 행정을 만났습니다. 시련의 시간도 많았고 아픔의 시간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한 번도 원망하지도 않았고 변망한, 변명한 적도 없습니다. 저는 오십 대에 세계를 만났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을 지내고 국회 사무총장을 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광재 인생과 정치의 총결산입니다. 제 정치 인생의 모든 것을 걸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나는 분당 판교를 만들어내고야 말겠습니다, 여러분.
이광재! 이광재! 이광재!
판교는 대한민국의 혁신경제를 이끄는 일 번지로 태어날 것입니다. 에이아이 혁명을 만나서 신나는 자본주의와 열심히 일하는 샐러리맨과 그리고 개발자들이 더불어 잘 사는 새로운 자본주의를 도전해내겠습니다. 새로운 경제 인재를 통해서 새로운 경제 성장의 메카로 판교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분당을 국민의 가장 삶의 질이 좋은 일 번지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삼십오 년, 삼십 년이 지난 이 분당을 재건축을 통해서 행복한 도시 분당을 만들겠습니다. 선도지구를 다시 한번 시범지구로 만들어서 행복한 국민이 사는 세계의 모델이 되는 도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쉽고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일하고 어르신 잘 모시고 그리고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에이아이 혁명 시대에 맞는 미래 시범 도시를 꼭 성공시키겠습니다. 교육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저는 평창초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지지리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 이경이라는 선생님이 와서 나머지 공부를 시켰는데 그 나머지 공부를 몇 개월 동안 하고 난 다음에 저는 다른 학생이 됐습니다. 저는 인간이 태어나서 다른 운명을 선택할 수 있다면 그것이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판교에 과학고등학교를 설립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산에 있는 카이스트의 영재고등학교를 유치할 것입니다.
나아가서 세계적인 토마스 제퍼슨 고등학교, 이탈리아에 있는 갈릴레이 고등학교 같은 세계적인 과학고등학교와 이들과 교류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이제 세계로 나가야 합니다. 여기 판교에 있는 네이버나 좋은 기업들의 우수한 아이티 기업 인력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에게 코딩과 에이아이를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비에스의 위대한 수업을 만들고 기획했습니다. 이곳 분당에서 세계적인 아이티 기술자들이 세계 인재를 키우는 시즌 투 위대한 수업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내겠습니다.
이광재! 이광재! 이광재!
여러분, 제가 이 성남에 와보니까 부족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성남 아트센터인데 여기에 문화공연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서 전 세계로 다녀봤습니다. 모든 세계적인 나라는 저녁에는 공연이 있습니다. 저는 이곳 성남 아트센터가 서초동 예술의 전당보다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탄천과 운중천은 저는 파리 세느강보다 더 낭만적인 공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천 부지는 땅값이 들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훨씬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공원이 되도록, 그래서 이매동, 야탑동, 분당, 판교 주민들이 이곳에서 이 탄천을 걸으면서 훨씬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판교 노인 종합복지관에 갔었는데 정말 좋은 시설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보다 확대돼야 됩니다. 우리가 가야 될 정당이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식당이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가야 될 정당은 애들을 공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서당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가 가입해야 될 정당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경로당입니다.
그런 분 세게 말씀하십시오.
분당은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려운 분들도 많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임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는 이 분당에서 가능성을 봅니다. 진보 보수도 많지만 스스로 중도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판교 분당 주민 여러분, 저는 허리가 강한 나라를 원합니다. 분열되고 싸우고 상처 주고 서로 모욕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고 나라가 두 개로 쪼개져서 서로를 삿대질하고 그런 나라를 우리는 더 이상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나라로 가야 합니다. 저는 이광재가 이곳 분당에서 이번에 선거하게 된다면 분당은 대한민국의 정치 일 번지가 될 것이고 통합을 향해 나는 위대한 나라로 나가는 첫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이광재! 이광재!
존경하는 사랑하는 분당 판교 주민 여러분, 제가 선거운동을 하러 다니면 정말 민주당 얘기가 많아서 정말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습니다. 어디서부터 이 민주당을 어떻게 고쳐나가야 될지 참 깊이 고민하고 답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권양숙 여사님이 이런 화환을 보내왔습니다. 새로운 노무현. 이제 우리 새로운 노무현이 나아갑시다. 다들 노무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정말 노무현을 실천하는, 노무현의 정신을 실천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은 고난 속에서 부딪히고 자기의 신념을 잃지 않은 지도자들입니다. 가슴 뜨거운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김대중 노무현으로 우리들의 가슴을 뜨겁게 적셔서 앞으로 나아가 봅시다. 여러분, 우리도 당당하게 정치를 해나갑시다. 목포 사람 김대중은 저 아무런 연고가 없는 강원도 인제에서 처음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것도 육십 년 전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부산의 노무현 대통령은 종로에서 도전해서 당선됐습니다. 그들에게 지역 연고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갈 것인가, 국민을 어떻게 잘 살게 할 것인가, 그들의, 그들의 지도자들의 뜨거운 가슴과 열정과 애국심을 우리 함께 가지면 민주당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거 탄천을 걷는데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집안이 화목해야 복이 들어온다. 민주당을 지지해 주는 분들은 정말 민주당 단결하면 잘 될 텐데 이런 말씀하십니다. 저희 요즘 캠프에는 제가 길거리 가다 보면은 저보고 출마해줘서 고맙다고 하는 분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선거가 안 될 줄 알았는데 그 어려운 선거를 결심해줘서 고맙다는 분들 참 많이 만납니다. 저는 희망을 봅니다. 노무현 대통령 이후로 뿔뿔이 흩어졌던 노사모들 다시 모이고 있습니다. 분열됐던 우리 친문도 친명도 이곳 캠프에 다시 모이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지지했던 분들도 여기 다시 모이고 있습니다. 우리 이광재를 국회의원 캠프에 대한민국이 하나로 모이는 통합의 열기가 지금 모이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참 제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요 바깥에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회 이사장도 나를 보내오셨다. 중도와 보수가, 진보와 보수 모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곳 캠프에서부터 통합이 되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당 판교 주민 여러분, 나라가 참 어렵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면서 이 나라가 앞으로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집권 삼 년 차에 들어섰습니다. 국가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측 가능한 나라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제가 예측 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외교와 안보가 예측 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민주당원 여러분, 우리 함께 다시 마음을 모읍시다. 분열을 극복해야 합니다. 분열을 극복하는 건 우리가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도전하고 성공하고 싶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다시 노무현, 새로운 노무현으로 다시 나아가 봅시다. 처음에 왔을 때는 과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 전 국민의 관심이 여기 모여있고 김대중을 지지했던 분도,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도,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도, 이재명 대표를 지지했던 사람도, 중도 중도 보수도 여기서 모이면 우리는 역사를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광재! 이광재! 이광재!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한국 정치사의 거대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험지라는 역사를 이번 선거를 통해서 깨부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깨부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이광재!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보 노무현을 따라간 바보 이광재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당 판교 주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광재를 사랑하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지금부터 앞으로 한 달 동안 열심히 합시다. 저는 선거라고 하는 것은 숫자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 희망을 파는 상인으로 우리가 얼마나 많은 희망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사랑과 가슴과 가슴의 열망과 우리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열심히 얘기합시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사월 십일일 저녁에 대한민국 역사상의 위대한 주인공으로 함께 일어서고 함께 옵시다. 여러분.
이광재! 이광재!
존경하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시고 나서 그 묘역을 몇 달 동안 너럭거리 하나만 있고 먼지만 펄펄 나는 그곳에 몇 달 동안 먹고 잤습니다. 박석공사를 다 마치고 그리고 그 영월에서 자갈을 가져와서 거기 다 깔고
울지 마! 울지 마!
예, 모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떠날 때 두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는 내가 노무현 대통령 가족을 잘 모신다.
울지 마! 울지 마!
여러분 모두 큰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애먹겠네.
그리고 이 나라의 분열을 끝내는 언젠가의 한 번의 커다란 선거에 승리를 한 후에 찾아뵙겠다. 저는 그 선거가 대한민국의 중도층에 있는 자부심이 강한 이곳 분당에서 여러분과 함께 위대한 승리를 한 후에 분당에 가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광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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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광재!